안녕하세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서구 원창동 대형 창고 임대입니다. 앞마당이 넓은 만큼 대형차 작업이 매우 편하고 도크시설이 있어 40피트 컨테이너 하역 작업도 편합니다. 행거도어는 총 5개가 설치되어 있고 가로폭 6m, 높이 5m로 지게차 작업하기 편합니다. 또한 캐노피도 넓게 설치되어 있어 우천시 작업도 문제없습니다. 창고 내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측에 현장 사무실과 2층 사무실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고 내부 층고는 12m로 측정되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내부의 철골로 튼튼한 선반을 만들어 놓아 높은 내부 층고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철골 선반 하단부 높이는 5.7m로 측정되었습니다. 대형 화물이 아닌 소규모 제품의 보관 용도로 추천합니다. 현재도 물류창고로 활용하고 있는 만큼 내부 상태 이상 없고 깨끗합니다. 건축물 대장상 1층 창고 면적이 5187제곱미터 1569평입니다. 하지만 복층 구조의 철골 선반이 대부분 면적에 설치되어 있는 만큼 더욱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고 팔레트랙 설치하는 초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선반 상단부는 지게차로 제품을 적재할 수 있는 높이입니다. 앞마당이 넓고 도크시설도 설치되어 있어 40피트 컨테이너 작업도 문제없는 대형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